친구들 반갑습니다. 벌써 네 번째 시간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네 번째 시간. 와, 벌써 사 주나 지났네요. 친구들이랑 공부한 지 이제 한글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 차까지 했으니까 카타파하 네 번만 더 하면 친구들이 어, 이제 한글 하까지는 다 읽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와, 너무 기대가 되네요. 잘 따라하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선생님이랑 또 무슨 공부를 하게 될지 한번 가볼까요? 자, 한글 가나다라 마바사 아자차까지 했죠, 그쵸? 오늘은 카를 배우게 될 거예요. 선생님에게 카캬 코쿄로 적어야 되는데 못 적었네요. 어쨌든 오늘은 차는 지난주에 했고 오늘은 카를 할 거예요. 우리 그 전에 노래 한번 들어볼까요? 여기 옆에 스피커 모양을 누르면 노래가 나와요.
가나다라마바사 아자차카타파하
아야 어여 오요 우유 으 이. 지난주에 차차차 차를 했었는데 이번 주는 카 그리고 타파하만 하면 우리 친구들 여기 있는 모든 글자들을 다 읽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어서 하까지 맞춰서 글자들을 읽고 싶네요. 자, 이 노래는 이제 다 외웠을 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매일매일 한 번씩 재미있게 공부해보고 노래도 불러보세요. 자, 이번 주 받아쓰기 한번 해볼까요? 선생님이 여기에 먼저 녹음을 했는데 녹음으로 한번 먼저 들어볼게요. 친구들 받아쓰기 연습 많이 했어요? 노트를 하나 가지고 오고 일 번부터 사 번까지 문제를 한번 듣고 써보세요. 선생님이 여기 플레이 해볼게요.
일 번 기차, 마차, 유모차, 차차차. 일 번 기차, 마차, 유모차, 차차차.
기억이 나요?
이 번 치마, 치즈, 고추, 사고. 이 번 한 번 더. 이 번 치마, 치즈, 고추, 사고.
연습했으면 할 수 있죠?
삼 번 유자차, 유자차, 보리차, 사러 가자, 사러 가자. 삼 번 유자차, 보리차, 사러 가자. 사 번 초도 사자, 초도 사자, 초도 사자.
친구들이 연습을 잘했으면 금방금방 쓸 수 있을 거예요. 어, 혹시 나중에 다시 잘 연습해 볼 때 잘 못했던 친구들은 다시 한번 눌러서 더 들을 수 있어요. 이렇게.
일 번 기차, 마차.
자, 이렇게 읽을 수 있는데 이제 선생님이 불러줄게요.
일 번 기차.
선생, 선생님이 이제 불러줄게요. 일 번 기차, 마차, 유모차, 차차차. 기차, 마차, 유모차, 차차차. 이 번 치마, 치즈, 고추, 사고. 치마, 치즈, 고추, 사고. 삼 번 유자차, 보리차 사러 가자. 유자차, 보리차 사러 가자. 사 번 초도 사자. 초도 사자. 선생님이 좀 짧게 할 거예요. 나중에 선생님이 이 파워포인트 파일도 같이 보내줄 텐데 집에서 친구들이 선생님처럼 파워포인트 보면서 이걸 들으면서 한번 시험을 쳐보세요. 재미있을 거예요. 자, 이제 한번 답을 맞춰볼까요? 자, 일 번 기차, 마차, 유모차, 차차차. 차차차를 선생님이 일 번에 넣었죠. 차를 많이 넣었죠. 이 번에는 치랑 추를 넣었어요. 이 번 치마, 치즈, 고추, 사고. 삼 번 유자차, 보리차 사러 가자. 선생님이랑 수업 들으면서 이 파워포인트 같이 봐도 돼요. 사 번 초도 사자. 초도 사자. 사 번이 제일 짧네요. 짧은, 짧은 걸 일부러 넣었어요. 친구들 좀 하기 쉬우라고요. 자, 기차, 마차, 유모차, 차차차 이렇게 선생님처럼 빨리빨리 읽을 수 있도록 연습했었어야 돼요. 자, 받아쓰기 잘 했나요? 친구들이 받아쓰기 백 점 받을 수 있으면 좋을 것 같아요. 백 점이 좋은 게 아니고 열심히 리뷰하면 잘할 수 있거든요. 자, 그럼 다음 걸로 넘어가 봐요. 우리 지난주에 읽었던 거 한번 같이 읽어봐요. 옆에 지금 스피커 모양이 있는데 이걸 누르면 선생님이 먼저 읽어주는 사-, 사운드가 나와요. 나중에 혼자서 집에서 할 때는 한번 같이 들어보면서 읽어보세요. 지금은 선생님이랑 같이 읽어요. 자, 시작. 차, 차, 기차가 오고. 어, 새로 배운 단어들이 차차, 기차가 나오고요. 기차가 오고 하는 건 우리가 많이 배웠었죠. 그쵸? 자, 이 번. 차, 차, 마차가 가고. 차차, 마차가 가고. 기차도 가고 마차도 가고. 그 다음에 차, 차. 여기는 자동차가 아니죠. T죠, T. 차, 차, 유자차, 보리차. 유도 알고요. 자도 알고요. 보리도 알고 차도 알아요. 그래서 차차, 유자차. 앞에 있는 걸 잘 모르면 뒤에 있는 것도 잘 할 수가 없어요. 앞에서부터 차근차근 공부해야 돼요.
자, 사 번. 아기 유모차 보자. 아기 유모차 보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을 잘 읽을 수 있는 친구들은 여태까지 공부를 잘 해왔는데요. 그런 잘한 친구고, 어, 나 잘 못 읽겠어요. 어려워요. 잘 이 글자는 뭔지 모르겠어요. 하는 친구들은 조금 앞에 있는 것도 복습하고 자꾸자꾸 연습해서 여기 있는 글자들을 먼저 외우는 게 중요해요. 자, 그러면 오늘 새로운 것들로 또 들어가 볼까요?
차,
자, 오늘은 무엇 배우게 될까요?
키읔, 키읔, 키읔,
어, 선생님이 여기에 키읔, 키읔, 윽, 윽 하고 쓰러질 때 나는 소리 윽이 있어요. 키읔이에요. 키읔. 여기 사운드가 어떻게 되는지 친구들이 눌러보면, 어, 또 배울 수 있겠죠? 자, 키읔을 쓰는 법은요. 먼저 기역하고 비슷한데 기역을 쓰는 거예요. 하나, 한 번에 쓰죠. 기역을 이렇게 이렇게 쓰지 않죠. 이렇게 쓰는 거 아니라 그랬죠. 어떻게 써요? 하나 하고 기역을 써요. 하나, 그리고 둘. 여기 한번 가면서 이렇게 가는 게 쭉 내려가는 게 하나예요. 그리고 둘 이렇게 쓰는 거예요. 해볼게요. 하나, 둘. 기역을 먼저 쓰고 중간에 줄을 하나 더 넣는 거예요. 그, 크. 여기, 요거는 기역은 그였죠. 그. 근데 여기서 하나 더 소리가 더 들어가니까 크가 되는 거예요. 크. 크, 크, 케이, 크 할 때 크가 되는 거예요. 어? 그게 뭐야 할 때는 그가 되고요. 크가 되는 거예요. 얘는 크. 크다. 크, 크, 크. 그, 그, 그. 게임 같은 거 할 때 그가 있죠. 그죠? 게임 할 때 그죠. 그렇지만 케이크 할 때, 아, 케이크 이럴 할 때 크, 크, 크 소리가 케이크. 이 소리가 크 소리예요. 조금 다르긴 한데 그래도 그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래서 그, 크, 그, 크 이렇게 소리가 나는 거예요. 지난번에 지읒은 즈, 츠였죠? 비슷한데 꼭지가 하나 더 있었고 기역도 그, 크 꼭지가 하나 더 있는 거예요. 키윽이요. 기역은 기역이라고 했죠. 기역, 기윽이라고 하지 않고 기역이라고 했어요. 기역. 하나, 동그라미 기역이 두 개 있었죠. 그죠? 여기에 하나씩 더 줄이 있는 거예요. 기역에서. 그래서 크 소리가 나는 거예요. 또 거친 소리가 나는 거예요. 거친 소리가. 자, 계속 그 다음부터 한번 더 볼까요?
키읔,
음. 자, 이제 한번 써봐요. 다시 한번 써볼게요, 선생님이. 자, 하나, 둘. 선생님 마우스로 써서 좀 예쁘게 못 쓰는데 친구들은 연필로 써보세요. 이렇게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이거 먼저 쓰고 이렇게 쓰는 거 아니고요. 하나, 기역을 먼저 쓰고 이렇게 쓰는 거예요.
<laughs> 기역에서 여기 하나만 더 있다고 생각하면 되겠죠. 그죠? 기역에서 하나 더. 키읔. 자, 카 써볼게요. 카, 커 써볼게요. 아, 어가 있으니까. 카, 커. 노트에 써보세요. 노트 옆에나 카, 커. 이렇게 써보면 되겠죠. 그쵸? 카, 커, 커. 그죠? 이렇게 쓰는 거예요. 그죠? 그 다음 것도 써볼까요? 이번엔 또 키역 써봐요. 키역. 키 하나, 둘, 둘. 선생님이 똑바로 못 쓰네요. 하나, 둘. 그죠? 하나. 너무 커서 좀 쓰기가 어렵네요. 하나, 둘. 하나, 둘. 써볼게요. 또 코, 쿠. 하나, 하나, 둘, 코. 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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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코 할 때 코가 있네요. 쿠도 하나, 둘 쓰고요. 우 쓰면 쿠가 되겠죠. 쿠. 코, 크오, 코죠. 그죠? 원래 크 플러스 오니까 크, 오 되겠죠. 코. 합치면 빨리 하면 코가 되겠죠. 자, 그렇게 해서 쿠가 됐고요. 그 다음 거 또 키역을 한번 써볼까요? 친구들 나중에 써보세요. 하나, 둘, 하나, 둘. 자, 그 다음에 크를 써볼게요. 크. 하나, 둘, 셋. 케이, 크 할 때 크, 크, 크죠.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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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웃을 때도 크, 크, 크를 써요. 그죠? 크, 크, 크 하면 웃을 때 크, 크, 크 하는 게 되죠. 키, 키, 키 써볼게요. 키, 둘, 둘, 키, 하나, 둘 이렇게 쓰죠. 그쵸? 키, 키. 자, 쓰는 거 연습했으면 친구들 노트에 한 번씩 써보세요. 자, 모양을 잘 보세요. 아, 야, 어, 여 있는데 동그라미 대신에 카, 캬, 커, 켜 이렇게 쓰는 거죠. 카, 캬, 커, 켜, 코, 쿄, 쿠, 큐, 코, 쿄, 쿠, 쿠. 요 위에다가 키역, 키역, 키읔, 키읔 이렇게 쓰면 되죠. 그쵸? 어디에 들어가는지 잘 기억하세요. 카, 코, 쿄, 크, 키, 크, 키, 크, 키. 위로 쓸 때는 좀 똑바로 쓰고요. 앞 옆으로 쓸 때는 이렇게 약간 기역처럼 굽혀서 쓰는 거예요. 기역을 이렇게 이렇게 쓸 수도 있고 이렇게 쓸 수도 있죠. 그렇죠? 크키. 자, 그 다음에 한번 써봐요. 이제 카캬 커캬 한번 써볼까요? 카, 캬, 커, 켜. 아이고, 지우개를 조금 지워야 되겠네요. 커, 켜, 코, 쿄, 쿠, 큐, 크, 키 이렇게 쓰죠. 그쵸? 어렵지 않아요? 다 이때까지 했던 거니까. 기역에서 줄 하나만 더 있는 거죠. 카 노래 한번 불러볼까요?
카캬 커켜 코쿄 쿠큐 크키. 한 번 더. 카캬 커켜 코쿄 쿠큐 크키.
카캬 커켜 코쿄 쿠큐 크키. 선생님이 조금 짧게 하려고 강의를 생각 중이에요. 왜냐하면 친구들이 나중에 파워포인트로 같이 해볼 수 있게요. 자, 그 다음 거 이제 한번 같이 읽어봐요. 여기에 있는 거 한번 눌러볼게요.
아카카 어커커 이키키.
읽을 수 있죠? 아카카, 어커커, 이키키. 잘 모르겠으면 위에 있는 스피커를 눌러보세요. 자, 그 다음에 다음 것도 읽어봐요.
오코코 우쿠쿠 으크크.
선생님 한번 읽어, 읽어볼게요. 오코코, 우쿠쿠, 으크크. 친구들도 그렇게 따라서 읽어보세요. 자, 이제 키읔 소리 듣고 한번 읽어보세요.
카캬 커켜 코쿄 쿠큐 크키.
자, 카캬, 커캬, 코쿄, 쿠큐, 크키. 선생님처럼 조금 빨리 할 수 있도록 연습하세요. 자, 기초 한글상 책 삼십 페이지를 펼치는 거 잊지 말고요. 별로 많지는 않죠? 그리고 선생님이 알려준 것처럼 하나, 둘 나와 있죠. 그쵸? 하나, 둘 이렇게 쓰는 거예요. 카캬, 커캬, 코쿄, 쿠큐, 크키 자꾸 연습해서 발음이 잘 되도록 해보세요.
카캬.
자, 그 다음에 위에 있는 카캬, 커캬, 코 할 때 코를 가지고 와서 우리 코코코코, 우리 여기 얼굴에 있는 코를 만졌네요. 코코코. 그리고 코쿄, 쿠에서 쿠 글자를 가지고 와서 쿠를 쓰고요. 큐, 크, 키에서 키를 가지고 와서 쿠키를 만들었어요. 우리가 먹는 쿠키, 쿠키. 한국말로 쿠키죠. 쿠키, 쿠키. 쿠키가 쿠키 이렇게 쓸 수 있어요. 영어도 한국말로 이렇게 쓸 수가 있죠. 자, 코, 쿠키라는 단어를 배웠어요. 코코코코, 맛있는 쿠키. 기억하세요. 자, 다른 단어들도 한번 볼까요? 어, 어, 선생님이 친구 머리가 이 막대기를 딱 대고 있네요. 키가 얼마인지 이제 자로 재는 거예요. 여기 룰러 같은 거죠. 그쵸? 자로 재고 있네요. 키가 얼마인지 보고 있네요. 어, 키가 조그만하네요. 친구는. 선생님도 어릴 때 이렇게 좀 작았었어요. 키, 키. 그 다음에 옆에는 카드, 드가 있네요. 드, 카드. 우리 재밌게 카드 게임 할 수 있는 카드가 있어요. 영어로 쓸 때 이런 게 좀 많네. 케이크, 쿠키, 카드 같은 게 다, 어, 우리 카, 그 다음에 케, 뭐, 크 이런 데 들어가는 단어들이 많네요. 또 어, 마스크도 영어죠, 영어. 그쵸? 한국말로는 마스크라고 읽어요. 마스크, 마스크, 크, 크.
그리고 스키, 스키, 스키 타죠. 그죠? 스키도 영어네요. 그러고 보니까 스키. 한국말로는 뭐 키 같은 거 말고는 별로 그렇게 크, 키가 들어갈 수 있는 단어가 많지 않은가 봐요. 마스크, 스키. 자, 옆에다가 글자들을 한 번씩 써보세요. 왜냐하면 나중에 쓰는 게 나오니까요. 스키, 이렇게 마스크. 옆에 책에다가 연습을 해보세요. 스키, 마스크. 아까 앞에는 뭐가 있었죠? 키, 그쵸? 쿠키. 이런 게 나왔었죠? 이렇게 나올 때마다 자꾸 쓰는 연습을 조그만하게 해보세요. 그러면 기억이 더 잘 될 거예요. 자, 그 다음 거 읽어볼까요? 쿠키 할 때 키가 있네요. 키가, 키, 키가 크다. 키가 크다. 키가 크죠, 그쵸? 키가 크죠? 자, 키가 크다. 키랑 크, 케이크 할 때 크, 그 다음에 쿠키 할 때 키, 키가 크다. 다른 거는 가, 다는 다 아는 거잖아요. 그죠? 키가 크다. 자, 이거 이제 하다가 중간에 잠깐 포즈하고 한글 기초 학습장 갖고 있죠, 친구들이. 여기 이렇게 생긴 거, 이건 상이고, 그린 색깔로 되는 한글 기초 상 학습장 삼십팔에서 삼십구 페이지, 삼십팔, 삼십구 페이지죠. 두 페이지밖에 안 돼요. 거기에 있는 걸 먼저 쓰는 걸 한번 연습해 보세요. 왜냐하면 이걸 이제 쓰는 걸 연습하면 조금 있으면 또 받아쓰기도 나오니까 미리 한번 연습해 보는 게 더 좋아요. 그러면 뒤에 쓰는 게 그렇게 어렵지 않겠죠? 잠깐 포즈하고 한번 써보세요. 어차피 숙제니까 지금 한번 해보세요. 자, 다 했으면 우리 이제 단어 읽기 연습 한번 해볼게요. 어떤 단어가 있었는지. 자, 여기 요거, 요거 뭐였죠? 요거? 선생님이 일부러 그림만 먼저 보여주죠. 이게 무슨 건지 한번 생각해보고 사운드를 말해보라고요. 요거는 코, 코, 코였죠. 코. 코는 키읔하고 오가 붙어서 코였죠. 그럼 어떻게 썼던가? 코. 이렇게 친구들이 한번 사운드를 생각해보고 말할 수 있으면 좋아요. 자, 그 다음에 이건 뭐였죠? 기억나요? 아까 선생님 알려줬는데 이거는 쿠키, 쿠키였죠. 쿠키, 그죠? 그래서 쿠키. 이렇게 그림을 보고 글자를 알 수 있으면 좋아요. 이거는 지금 뭘 재고 있는 거죠? 이거? 키, 키, 키였어요. 그 다음에 이게 뭐였죠? 그림을 먼저 보시고 그 다음에 선생님이 일부러 글자도 같이 넣었어요. 카드, 기억나죠? 카드. 얘는 마스크. 그림을 보고 사운드를 먼저 생각하고 글자를 읽어보세요. 마스크.
그 다음에 스키, 스키. 또 이건 뭘까요? 이건 하, 미국에서는 선생님 많이 못 봤는데 한국에서는 가을이 되면 피는 예쁜 꽃이에요. 들판에 이렇게 꽃이 많이 피는데 이 꽃 이름은 코스모스예요. 흰색도 있고 노란색도 있고 핑크도 있고 purple도 있고 빨간 색깔도 있고 진짜 예쁜 꽃이에요. 가을에 많이 펴요, 들판에. 코스모스 한들 한들 이런 노래도 있고요. 어쨌든 이 꽃 이름은 코스모스예요. 코스모스. 코코코 아까 같은 단어가 나오죠? 자, 그 다음에 얘는 마이크, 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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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죠? 자, 그 다음에 얘는 핫초코죠. 한국에서는 이걸 코코아라고 불러요. 코코아, 코코아, 코코아. 쉬운 단어죠? 코가 두 번 나오고 아가 붙으니까 코코아예요. 코코아. 그 다음에 크네요. 애플이. 사과가 크네요. 그래서 크다, 크다. Big이죠. Big, 크다. 자, 그 다음에 크리스마스, 크크크, 크리스마스. 영어가 많아요. 크가 들어가는 게, 그쵸? 크리스마스. 자, 이렇게 키, 스키, 크다, 마이크, 크리스마스, 코, 코스모스, 코코아 이런 글자들이 많이 있었어요. 마스크도 있었는데 <laughs> 선생님이 적어놔야 되겠네요. 여기다. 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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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스크, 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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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 크, 크니까 크, 크 옆에다가 마스크 옆에다가 적어놔. 마이크 옆에다가 적어놔. 마스크. 마스크하고 마이크는 요 중간에 글자만 틀리네요. 자, 이렇게 이런 글자들이 있었어요. 자, 이제 한번 같이 읽어볼까요? 선생님이 이렇게 녹음해놨는데 먼저 한번 들어봐요.
스키 스키 기키 스키 크다 크다. 쿠키도 가지고 스키 보러 가자.
어, 친구들한테 나눠준 피디에프 파일이랑 조금 다른데 아, 그래도 그냥 같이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나중에 잘 모르겠으면 사운드를 들어보세요. 스키, 스키, 기, 기키, 스키, 크다, 크다. 이렇게 연습해보세요. 쿠키도 가지고 스키 보러 가자. 쿠키도 가지고 스키 보러 가자. 이렇게 연습하면 돼요. 스키를 보러 가네요.
스키
그 다음에
키다리 코스모스 키가 크지요. 여치 보러 가자. 치키치키치
자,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키다리, 코스모스, 키가 크지요. 여치 보러 가자. 치키 치키치. 지난주에 치치치치 배웠었죠, 그죠? 치키 치키치. 자, 이렇게 읽으면 돼요. 연습하면 돼요. 자, 그 다음 것도 읽어볼까요?
추수하러 가자. 축구축구추. 키다리, 코스모스, 키가 크지요.
잘하네요. 그쵸? 선생님이 녹음해놨으니까 들으면서 연습해봐요. 자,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추수하러 가자. 축구 축구 추. 키다리 코스모스 키가 크지요. 원래 여기 그림은 다른 그림인데 선생님이 코스모스를 넣었어요. 코스모스 쓰려고. <laughs> 자, 그 다음 거 읽어볼까요?
누구 키가 더 크나 마주 서보자. 초가 보러 가자. 초코초코초.
자, 누구 키가 더 크나 마주 서보자. 초가 보러 가자. 초코 초코초. 자, 이렇게 읽는 거 선생님이 녹음해놨으니까 들어보면서 연습해보세요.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누구 키가 더 크나 마주 서보자. 초가 보러 가자. 초코 초코초. 소리 들으면서 친구들도 읽는 거 연습해보세요. 자, 그 다음 것도 한번 들어볼까요?
기차 타고 가자. 차카차카차. 나가 크나 너가 크나 서로 키 보자.
자, 선생님이 또 읽어줬네요. 같이 한번 읽어봐요. 시작. 기차 타고 가자. 차카 차카 차. 나가 크나 너가 크나 서로 키 보자. 원래는 내가 크나 내가 크나 뭐 이렇게 말해야 되는데 선생님이 아직 친구들이 글자 못 배웠으니까 나, 너로 바꿨어요. 책이랑 좀 다른데 책도 나, 너로 읽어도 괜찮아요. 자, 그렇게 연습해 보세요.
자, 읽는 거 연습했는데 친구들이 들으면서 집에서 파워포인트 보거나 아니면 피디에프 파일 보면서 한번 읽는 거 많이 연습해 보세요. 제일 읽는 걸 연습 많이 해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잘 읽을 수 있으니까요. 연습 꼭 해보세요. 자, 그 다음에 가나다, 가갸, 거겨, 고교, 구규, 크기 쓰는 거 선생님이 어, 열심히 해야 된다고 말해줬는데 오늘 거 한번 써볼게요. 카캬, 커캬 맨 밑에 거부터 한번 써볼게요. 카, 캬, 커, 켜, 코, 쿄, 쿠, 큐, 어, 큐죠, 그죠? 큐, 크, 키. 자, 여기 있는 단어들은 다 쓸 일이 생겨요. 그래서 어떻게 쓰는지 연습해놔야 돼요. 카, 캬, 커 이렇게 선생님처럼 노래를 하면서 쓸 수 있어야 돼요. 그래서 선생님이 먀, 먀를 써보라면 마의 먀라는 걸 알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쇼를 써보라고 하면 쇼, 요의 쇼. 그 다음에 유, 유를 써보라고 하면 유. 거를 써보라고 하면 어디에 있는지 생각해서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요. 가갸, 거겨, 고교, 구규, 극이 이렇게도 쓸 수 있고, 소 써보라 그러면 소 이렇게 어딘지 찾아서 금방금방 쓸 수 있게 어, 더, 뇨 이렇게 쓸 수 있어요. 니, 니 이렇게 쓸 수 있어야 돼요. 치치치, 차차차, 차차차, 저, 자, 자, 저, 저, 조, 조, 주, 주, 즈, 지. 이게 어렵긴 한데 한번 자꾸 자꾸 쓰는 연습을 하면 잘 할 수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금방금방 찾을 수 있거든요. 한 번씩 꼭 한 주에 한 번씩 가, 가갸, 거겨, 고교, 구교, 극이, 나냐, 너너부터 해서 오늘 배운 데까지 꼭 한번 노트에 써보세요. 조금 힘들 수 있는데 자꾸 하는 친구들은 진짜 잘 읽게 돼요. 걱정하지 말고 열심히 한번 해보세요. 어렵지 않아요. 자, 그리고 오늘은 유튜브에서 보면 키커 쿠키가 있어요. 여기 영상을 누르면 플레이가 되니까 친구들 파워포인트에서 한번 재밌게 보세요. 자, 그 다음에 다음 주 받아쓰기 알려줄게요. 선생님이 일 번 쿠키 스키. 이번 주는 선생님 좀 짧게 했어요. 친구들 하기 좋으라고요. 쿠키 스키 둘 다 키키가 있죠. 그리고 코스모스 코코아, 코, 코, 코가 있는 단어들을 모았어요. 코스모스, 코코아. 스스도 똑같고요. 코코아도 아주 쉬워요. 자, 그리고 삼 번 크리스마스 마스크.
크, 크가 있어. 마이크를 할 걸 그랬나 봐요. 크리스마스보다, 그죠? 크리스마스, 마스크. 사 번은 치키치키차 초코초코초를 넣었어요. 치키치키차 초코초코초. 옛날에 노래, 한국에서 나오는 노래가 있었는데 날아라 슈퍼보드라는 노래가 있었는데 그 티비에서 나오는 만화 영화였는데요. 치키치키차 초코초코초 이렇게 노래를 하는 부분이 있어서 선생님이 한번 넣어봤어요. 치키치키차 초코초코초. 친구들도 이렇게 선생님처럼 한번 외워보세요. 연습도 해보세요. 자, 숙제는 기초 한글상 학습장 삼십팔에서 삼십구 벌써 했죠. 그 친구들이, 그쵸? 그리고 받아쓰기 문제를 다섯 번씩 맨날 맨날 써보세요. 그리고 코뿔소 한글 쓰기, 코뿔소 책 어떤 건지 알죠? 여기, 여기 코뿔소 책이죠. 여기 코뿔소 책, 여기 화면에도 있는데 페이지 사십사에서 사십칠, 사십사 쪽에서 사십칠 쪽까지 연습하고요. 아까 유튜브 한글이 야호 키커 쿠키 보고요. 그리고 선생님이 보내주는 피디에프 파일 지난주에 배워, 보내줬는데 그거 한 번 더 보면서 연습하고, 그리고 이 선생님이 보내주는 파워포인트 가지고도 친구들 한번 연습해보세요. 선생님이, 음, 선생님이 오늘은 좀, 음, 짧게 하려고 노력했어요. 왜냐하면 친구들이 너무 길게 보니까 힘들 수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들어서 좀 짧게 했고요. 대신에 파워포인트를 보내주니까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친구들도 파워포인트를 눌러보면서 줄도 긋고 글자도 써보면서요. 어, 선생님처럼 한번 공부해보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 주도 너무 고생이 많았어요. 다음 주에 또 만날 때까지 열심히 연습해요. 조금만 있으면 이제 한글을 잘 읽을 수 있어요. 열심히 했던 친구들도 계속 열심히 하고요. 또 잘 못했던 친구들도 이번 주 것만이라도 열심히 하면 그 앞에 있는 것들도 또 더 잘할 수 있게 돼요. 열심히 해서 또 다음 주에 또 만나요. 안녕.